네, 안녕하세요. 주식 최쌤입니다. 10월 19일 시장 분석 및 관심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코스피, 코스닥 둘 다 양 시장이 좋지 않은 모습을 보였습니다. 그래서 아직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지지가 확인이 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 코스닥은 전저점을 깨트리면서 마감을 했고요. 코스피도 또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지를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차트 같이 보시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트 보시죠. 네, 우선 코스피 차트입니다. 코스피 차트 보시면 오늘 마이너스 1.9% 하락을 하면서 종가 마감을 했고요. 그래서 이 전저점 부근까지 하락을 하는 건 기정사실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전저점 부근에서 이제 지지가 나오는지 아니면 깨고 내려가는지 한번 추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만약에 이 전저점을 깬다면 사실은 유의미한 지지선이 될 수 있는 곳은 이 노란색 구간 포인트입니다. 그래서 이 구간에서 한번 지지가 나오는지 또 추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분봉상으로 봐도 이제 좋게 보면 이렇게 박스권으로 형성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코스피 박스 하단에서 다시 상단으로 가기를 한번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코스닥입니다. 코스닥은 오늘 시가가 마이너스 1.57% 갭 하락 시작하면서 결국에 마이너스 3.07% 하락하면서 이 전저점을 깨면서 하락을 마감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이 중요한 이 추세선일 수 있습니다. 추세선을 오늘 갭 하락 시작해서 깨고 시작을 했죠. 그래서 이 반등에 여기 저항을 다시 맞고 재차하락을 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코스닥 아주 좋지 않은 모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그래서 코스닥은 좀 좋지 않은 모습으로 하락을 했기 때문에 중요한 지지선이 될 수 있는 영역은 이 노란색 구간 영역입니다. 그래서 758포인트에서 한 767포인트 이 사이 노란 영역 부근까지 충분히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거의 마이너스 한 3%, 3, 4% 사이가 또 열려 있습니다. 그래서 최대한 좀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. 일단 주봉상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보시면 피보나치 조정대를 저점에서 고점까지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. 이제 61.8 부근, 61.8 부근까지 하락이 좀 더 나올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부근, 이 노란색 영역 부근에서 한번 지지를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시장이 좋지 않으니까요. 계속해서 지지를 확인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. 지지를 하고 매매를 해도 충분히 늦지 않기 때문에 좀 차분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관심 종목은 뭐 딱히 시장이 너무 하락을 해서 딱히 보이지 않아서 공유를 드리지 않고 한번 시장 어디서 지지가 나오는지 계속해서 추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좀 짧게 촬영을 하네요. 자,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. 내일 금요일이니까 더 조심히 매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